2021년 5월 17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9절입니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어느 날 루터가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의 꿈속에 마귀가 나타나 네게 이러한 죄들이 있으니 나와 함께 지옥으로 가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루터는 마귀에게 그것밖에 없소 라고 되물었고, 마귀는 또 어느 곳을 다녀오더니 몇 가지 죄를 더 추가하여 루터를 겁박한 것입니다. 루터가 또 다시 말했습니다. 이제 더는 없는 거요 라고 묻고는 마귀가 기록한 죄목들 위에 예수의 보혈이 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셨다라고 짙게 써놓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마귀는 예수의 이름을 듣고 놀라서 줄행랑을 쳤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나그네로 여겨졌던 미디안 족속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된 사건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25장에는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두 번째 아내의 이름은 그두라인데 그에게서 미디안이 태어난 것입니다. 미디안의 후손이었던 이드로 그리고 그의 딸 십보라에게서 얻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은 엄밀히 말하면 미디안의 후손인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이 혈통에 근거한 것이라면 아무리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였다 한들 미디안 자손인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은 구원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혈통을 따라 구원을 베푸시지 않고 이방에서 나그네 되었던 이들까지도 구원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드로는 모세가 전한 말씀을 듣고 여호와는 모든 이방 신들보다 크신 하나님이시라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는 이어서 고백하기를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 곧 애굽을 이기셨다고 고백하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조건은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임을 깨닫습니다. 이드로는 나그네로 여겨졌던 미디안 족속의 후손이었지만 그는 모세가 들려준 하나님의 구원사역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여호와의 백성임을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껏 부르짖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스스로 증명해 보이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는 자는 심판을 당하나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에게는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음을 깨닫고 오늘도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자랑하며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